고르세요.
몇 개 먹을 거야?
난 하나만 먹으면 돼.
진수 혜인이 단팥빵 먹어, 안 먹어?
난 야채빵.
야채빵?
난 야채빵이 제일 맛있어.
하늘 고로케?
혜인이 뭐 먹고 싶은 빵 골라?
어, 그래.
담아갖고 와.
혜인아, 이게 슈크림이래.
혜인 씨는 무슨 빵 가지러 가십니까?
나는 지금 오!
네. 이거 생도넛이야, 생도넛.
도넛? 이건 뭐야?
이것도 오늘 나왔을 것 같다. 여기 다 써있잖아, 앞에. 아빠도 몰라. 아, 저 식빵들, 조그마한 식빵들 맛있겠다.
이나, 이거 나비가 안에 들어.
혜인아, 혜인이 슈크림 여기.
김혜인 어린이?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?
이성당.
이성당. 무슨 빵 드시는 거예요?
슈크림빵.
네?
슈크림빵.
슈크림빵 어때요, 맛이?
슈크림이 엄청 많아.
네?
슈크림이 엄청 많아.
아, 슈크림이 많아요? 맛있게 드세요. 자, 김재인 어린이?
예?
여기가 어딘지 아세요? 어머, 이성당.
이성당.
뭐 드세요?
슈크림.
아, 슈크림. 맛있어요?
응.
아침 일찍 일어나서 오니까 보람 있어요?
새벽 5시.
<laughs> 보람 있어요? 아, 맛있게 드세요.
응.
조금 더 가도 걔는 아무 관심 없다니까. 아니, 너한테 관심 없어. 걔 지금 자는 거야. 아직 잠도 안 깼어. 가봐.
지금 무의식 상태야.
걔 완전 무의식 상태야.
아, 그래? 그럼 안 돼.
혜인이도 더 옆으로 가도 돼. 걔 지금 아무 생각 없어.
핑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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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크 이거.
발바닥 핑크?
응.
톡 쳐봐. 야, 누가 더 오래 가나 해볼까? 준비! 출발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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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혜인 떨어질 것 같아. 김혜인 출발. 아니, 김혜인 실패.
어, 나 이런 치마 입고 싶어. 이런 치마 나 그때 그거
있잖아, 너는 원피스.
미는 거야.
소금이 너무 무거우니까 이런 거 끌차로 여기 레일에다가 이렇게 달아가지고 레일로 지나가나 봐. 그지?
근데 이건 뭐야? 이거는 이거 작은 거야?
타일 작은 거. 여기 원래 여기 작은 타일이 깔려 있었나 봐.
어.
근데 이제 큰 타일로 다 교체했나 봐. 가보자, 염전 안에. 들어가 봐. 지인이 너 글로 갈 거야?
응? 나 이쪽으로.
이 소금 안으로 들어가 보자. 염전 안으로.
거기서 찍어 먹어봐, 거기서.
오. 물이 가득 차 있으면 재밌었겠는데, 그지?
여기 원래 물이 가득 차 있어?
그렇지. 근데 지금 장마철이라 물을 빼놓은 거야. 장마철에는 의미가 없잖아. 바닷물이 민물이 섞일 거 아니야. 그지? 옆에 하얀 거 찍어 먹어봐. 다 소금이야.
우와.
진짜 소금, 천일염. 저 뒤엔 소금이 좀 더 많네. 그지? 하얀 거는. 어때? 짭짤한데 맛있지?
우와.
아니, 안 더러워. 이런 거 우리가 먹는 거야, 이거. 진짜 먹어봐. 달아. 진짜 단맛 나. 먹어봐. 진짜로.
먹어도 돼, 여기
어, 먹어.
그럼.
엄마가 먹으러 하잖아.
법에 안 걸려?
안 걸려. 하얀 거 조금만 해서 먹어봐. 김혜인은 빵 먹지 말고 소금 먹어보지. 되게 맛있어.
응, 안 짜.
안 짜고 맛있지? 그게 진짜 소금이야. 천일염.
진아, 셀카봉 엄마 줘봐.
그지?
느낌이 너무 좋아. 우와, 이거 봐.
먹어, 먹어.
결정이 너무 예쁘지?
응.
먹어.
바닷물이야?
바닷물을 여기다 가둬갖고 이제 말린 건데 거기에다 낀 거지 이제.
혀 대고 있어봐. 손 대고 있어봐. 손 입에 넣고 있어봐. 둘 다 같이.
있는 게 아니라 원래 있는데
근데 사람들 없어, 왜 여기?
장마잖아. 비가 오니까 주인 아저씨들 있겠지.
주인 없어? 근데 왜 아무 소리 안 해?
아니 뭐 별 소리 할 게 있냐? 아무것도 없는데? 바닷물이 없는데? 물을 여기다 못 가둬 놓는 거야. 비가 오니까. 그러면 소금이 안 만들어질 거 아니야.
물이 다 섞여버려. 어, 진짜 없네?
물이 말라버리는 거지. 다 빼놓은 거잖아, 물을.
이거 없다. 응, 이거 없어. 내가 언제 만졌니? 너. 너무하구만. 맛이 달아서 그런지.
소금 단맛이 확 나지.
빵을 먹고 있었는데 빵보다도
뭐 하시는 거예요?
조개 잡아.
조개요?
예?
조개가 어디 있어요?
어딘가에.
어딘가에 있어요?
원래 구멍이 있어야 되는데 구멍.
아, 구멍이 없어요? 구멍은 저 밑에 물이 빠져야 돼요, 많이.
자.